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설이다의 역설입니다. 오늘은 자기주도 주식투자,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는 이라는 제목으로 찾아왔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얘기를 주변에서 보면 가끔 이게 듣고 보지 않습니까? 자식을 키우시는 분들이나 이게 자식분들 중에 학교를 다니는 그런 부모님들도 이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과연 공부 말고요, 주식 투자도 자기주도 주식 투자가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은근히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이 자기 자신이 주도해서 하는 그런 투자를 좀 두려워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학창시절에서 그리고 대학교까지 치면 16년, 그리고 대학원까지 또 치게 되면 18년 정도 그렇게 되는 시간을 우리는 이 학교라는 어떤 교육기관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히려 이 학교에서 자기 주도 학습을 하기가 또 이렇게 보면 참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다른 친구들이라든지 주변 사람들이 공부하는 방식을 쫓다가 그러다가 이제 끝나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고, 진짜 자기 주도 학습을 하는 친구들은 진짜 한 반에 한두 명, 그런 사람들이 이제 1, 2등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 자기 주도 학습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학창 시절에도. 그러면 주식 투자에서도 자기 주도 학습이라는 게 있을 거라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그리고 저도 제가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은 제 경험과 그리고 제가 아는 수준에서 제 호기심과 상상력 그리고 제가 아는 기본적인 지식 이걸 가지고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제 심리적인 것도 이렇게 컨트롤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몇십억, 몇백억 이렇게 버신 분들도 있죠. 근데 저는 그런 수준은 못 되고요. 이제 겨우 이제 조금 제 앞으로의 남은 인생에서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될 정도는 주식 투자로 모아놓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더 해보려고 지금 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제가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제가 자기주도 주식 투자라고 거창하게 얘기했지만요. 사실 자기주도 이 학습이라고 하는 그 백과사전에 나온 글에 학습은 주식 투자로, 그리고 학습자나 학생은 주식 투자자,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제 나름대로의 비슷한 분, 주식 투자계의 앙드레 코스톨라니, 그리고 평생 교육학자 말콤 놀즈라는 분이 이렇게 자기 주도 학습이라는 모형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그 분이 벤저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의 스승님이죠. 그런 분으로 이렇게 대체를 했어요. 그리고 교사는 주식 시장의 이제 고수, 그리고 주식 전문가, 아니면 주식 투자 하시는 데 있어서 주변에 좀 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한번 제가 사전에 있는 자기주도 학습을 바꿔서 이렇게 한번 백과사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주도 주식투자, 주식투자자는 스스로 주도해 나가는 그 주식투자 활동, 역사적으로 초기 모형은 앙드레 코스톨라니 문답법에서 발견되며 이후 평생 주식학자 벤저민 그레이엄에 의해 근대적인 자기주도 주식투자 모형이 제시되었다. 자기주도 주식투자의 원리로는 개별화의 원리, 기초, 기본 주식투자의 원리, 상호작용의 원리, 주도성의 원리, 즐거움의 원리 등 5가지가 있다. 얘가 귀엽죠. 주식 투자자 스스로가 능동적인 자세로 주식 투자 과정을 스스로 이끌어 나가는 주식 투자 활동, 자기 조절 주식 투자, 자기 주식 투자 방법, 자기 구제 주식 투자 등으로도 불린다. 고수 또는 주식 전문가의 도움과 관계없이 주식 투자자 스스로가 주식 투자의 필요성을 인식하여 목표를 세우고 주식 투자를 위한 여러 자료를 확인한 다음 자신에게 알맞는 주식 투자 방법을 선택해서 실행한 후 그 주식 투자 결과를 평가하는 과정을 말한다. 주식 투자의 필요성 인지에서부터 평가의 과정에 이르기까지 고수 또는 주식 전문가의 가르침에 의한 주식 투자 방법이 아니라 주식 투자자의 필요와 욕구에 의해 주식 투자자 주체가 되어 이루어지는 주식 투자 활동이다. 역사. 가장 오래된 자기주도 주식 투자의 모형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에게서 발견된다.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리고 자기 주식 투자를 제시한 사람은 미국의 벤저민 그레이엄이다. 그리고 좀 생략하겠습니다. 자기 주도 주식 투자의 필요성은 크게 네 가지로 설명된다. 첫째, 주식 투자에 있어서 주도권을 가진 사람들은 가만히 앉아서 가르쳐 주기를 기대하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더 잘 주식 투자하게 된다. 둘째, 자기 주도 주식 투자는 주식 투자자의 자연적 심리적 발달 과정을 돕는다. 셋째, 변화하는 새로운 시장과 그리고 주식 투자 방법이 앞으로 자기주도 탐구 기술을 필요로 한다. 넷째, 급속한 사회 변화에 맞서 주식시장의 목표도 새로운 지식으로 쉽게 효율적으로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데 둔다는 점이다. 벤자민 그레이엄의 모형. 효과적인 자기주도의 주식투자의 모형은 미국의 평생 투자자인 벤저민 그레이엄에 의해 분명하게 구체화되었다. 1단계. 주식투자 욕구를 진단한다. 주식투자자들은 다양한 이유들을 가지고 주식투자 활동에 참가한다. 따라서 고수나 주식 전문가들이 느끼는 현재의 상태와 주식투자의 결과로 원하는 바람직한 상태 사이의 차이를 확인시켜주는 다양한 절차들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 두 번째 단계.
주식투자 목표를 설정한다. 주식투자 목표는 주식투자의 실행 결과 주식투자자가 보여줄 수 있는 행동을 구체적으로 기술한 것이다. 이 목표는 자신의 요구 분석을 통해 도출되는 것이다. 따라서 고수 주식 전문가는 주식투자 초기에는 주식투자 문제를 명확히 인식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세 번째 단계는요. 주식투자를 위한 인적 및 물적 자원을 파악한다. 자기주도 주식투자 과제를 계획하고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유용한 자원을 찾아내는 일은 스스로 주식투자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네 번째 단계는요. 적절한 주식투자 전략을 선정하고 이행한다. 주식투자에 참여하는 주식투자자는 흥미, 취미, 사회적 경험, 사회 경제적 배경 등이 서로 다를 수밖에 없다. 이와 같은 주식투자자의 이질적인 성격은 주식투자 요구에 반영되고 이러한 요구에 따라 다양한 주식투자 방법이 채택되어 주식투자 활동에 활용되어야 한다. 이 단계에서는 목표 달성을 위한 주식투자 시간의 배당, 주식투자 순서의 계획, 주식투자 자원에 대한 접근 절차와 이용할 자료의 선정 등이 결정된다. 그리고 다섯 번째 단계, 주식투자 결과를 평가한다. 자기주도 주식투자는 주식투자자 자신이 주식투자 전체를 기획하고 실행하여 얻은 결과에 대해 1차적인 책임을 지는 것이 특징이다. 따라서 주식투자 결과에 대한 주식투자자의 자기평가가 중시된다. 그러나 자기주도 주식투자의 성공, 질 및 효율성에 대한 자기보고적 평가에만 의존하는 것은 객관성 확보에 문제가 있다. 주식투자자들은 그들의 주식투자의 노력에 대해서 외부적인 평가보다는 효율성을 질적 정도를 주장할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주식투자 결과의 효율성과 질적 정도를 중시하면서 평가의 객관성을 확보할 다양한 방안들이 계획 단계에서 논의되어야 한다. 원리. 자기주도 주식투자를 가능하게 하기 위한 원리는 크게 5가지이다. 개별화의 원리. 개인 주식투자자와 소집단 주식투자자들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의미로 전통적인 주식투자에 길들여진 주식투자자에게 자기주도 주식투자를 유도하기 위하여 우선적인 개별화 주식투자 교육이 실시되어야 한다. 둘째, 지적 호기심 유발의 원리이다. 주식투자하고 싶은 욕망이 일어나도록 강한 호기심을 유발하는 것이 자기주도 주식투자를 지속하게 하는 방법이다. 기초 기본 주식투자력의 원리. 학습자가 자기주도 주식투자를 수행하려면 기초 기본 주식투자력이 필수적이다. 기초 주식투자력은 읽기, 쓰기, 듣기이고 기본 주식투자력은 책이나 주식투자 시장의 핵심 목표이다. 이러한 기초 기본 주식투자력은 자발성, 주체성, 탐구력, 계획력, 자기평가력의 근간이 되기 때문에 하나의 원리로 보아야 한다. 상호작용의 원리, 주식투자자와 주식투자자, 주식투자자와 자료, 주식투자자와 환경, 주식투자자와 주식투자자 자신 사이에서 상호작용이 원만하게 일어나야 한다. 다섯째, 상호작용을 하되 주식투자자를 고려하고 의식한 상호작용이어야 하고 더 나아가 주식투자자가 주체가 된 상호작용이 되어야 한다. 주도성의 원리. 이와 같이 주식투자 습득 활동에서 주식투자자가 주체가 되어 이루어지는 것을 주도성의 원리라고 하며 주식투자 활동의 과정에서 주도적인 내용, 방법, 자료, 환경, 평가 등에서 주식투자자가 주체가 된 주식투자 활동이고 주식투자 활동의 결과도 개개인의 주도성을 인정하는, 즉 주체적인 일반화도 인정하여야 진정한 의미의 주도성이라고 할 수 있다. 즐거움의 원리. 미숙한 주식투자를 대상으로 할 때 주식투자하는 것이 재미있다는 관점이 필요하다. 이러한 즐거운 주식투자는 주식투자자들의 수준에 적정한 주식투자 과제로서 성공적으로 처리하게 되었을 경우이나 주식투자 활동 자체가 쾌락을 유발할 때보다 강화된다고 할 수 있다. 주식투자 전문가나 고수의 역할. 자기주도 주식투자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고수나 주식 전문가의 주식투자의 안내자와 촉진자가 역할을 해야 한다. 주식투자를 진단하여 그들에게 맞는 주식투자 정보를 제공하고 주식투자에 대한 행동에 스스로 책임지게 하고 주식투자 동기를 촉진하여 즐거운 주식투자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 한다. 상호작용의 촉매자로 주식투자하는 방법 자체에 대한 주식투자를 유도해야 한다. 또한 반성적 실행자로서 주식투자자의 역동성에 대응하여 필요에 따라 융통성 있게 지속적으로 계획을 변화, 개선시켜야 한다. 정보의 관리자로서 주식투자자가 필요한 정보를 효과적, 효율적으로 수집하는 방법을 제공하고 다양한 자료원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정보 중에서 유용한 정보 여부를 판단할 통찰력을 길러주어야 하며 투자자의 동반자로 주식투자 과정에서 주식투자자의 진정한 상담자와 조언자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자기 주도 학습에 대해서 백과사전을 쭉 읽었어요. 그것을 이제 학습을 이제 주식 투자로 바꾸고, 학습자 학생을 주식 투자자, 그리고 소크라테스를 앙드레 코스톨라니, 평생 교육학자 말콤 놀즈를 벤저민 그레이엄, 그리고 교사는 고수, 그리고 주식 전문가, 이런 분들을 그렇게 이제 대입해가지고 쭉 이렇게 읽어봤는데요. 이게 읽는 것도 힘드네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그 백과사전상의 이 글을 읽으면서 주식 투자에서도 이거와 같이 한다고 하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평소에 녹음을 한 거를 <laughs> 유튜브로 이렇게 들으면서 저도 이제 좀 반성을 하려고, 이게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계속 이제 듣다 보면 좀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걸 이렇게 읽다 보니까 아, 이게 원칙이구나, 이게 공부의 과정이나 주식 투자나 다를 게 없구나. 그러니까 사람은 평생 배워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평생 주식 투자도 이제 저는 할 건데, 이런 학습 전략이라든지 자기주도의 주식 투자 이렇게 한다고 하면 진짜 여기서 즐겁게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즐겁게라는 그런 경지까지도 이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제 뇌피셜을 이렇게 사전의 정의와 짬뽕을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무쪼록 점점 주식시장이 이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지는 것 같아요. 점점 어려워지는데, 그래도 이 하늘이 무너져도 이게 솟아날 구멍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도래해도 정신 바짝 차리고 저도 제 자신을 제대로 판단하고 제 자신을 제대로 관리하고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면 낙오하지 않고 언젠가는 진짜 좋은 날에 제 자산을 크게 또 불릴 수 있는 기회가 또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남은 주말 이제 잘 보내시고요. 또 새로운 한 주 시작하는데요. 이번 한 주도 성투하시는 한 주가 되시길 빌면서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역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